김해공항에 주둔 중인 공군 부대는 그동안 주로 병력 수송 임무를 맡아왔습니다. 2004년 자이툰 부대와 다이만 부대의 이라크 파병이 대표적 사례입니다. 최근엔 작전 범위가 확대되고 해외 임무가 증가하면서 김해 공군 부대는 공중기동 비행단으로 명칭이 바뀌었고 편제도 공중기동 정찰사령부 예하로 편입됐습니다. 2018년엔 공중급유기가 김해공항에 도입돼 경기도 오산에 있던 병력 100여 명과 군용기들이 김해 공군부대로 이동 배치됐습니다. 이처럼 김해 공군부대의 전략적 비중이 커지는 상황에서 김해공항의 연간 이용객 1,700만 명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국방부가 아마 부산시에 보고를 했을 겁니다. 군 공항이 조금 비행기가 더 들어온다. 그럼 그때 막았어야지. 부산시가 방치를 한 겁니다. 제가 최근에 확인을 했습니다. 당장은 매일매일 우리가 비행기 타는 건 김해공항이기 때문에 김해공항이 좀 더 안전할 수 있도록 군 공항 부분은 축소로 나가야 됩니다.
항공기 관제 시스템도 이원화돼 있어 번거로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착륙 준비 단계인 접근 관제 단계에서는 민간이 관제를 맡지만 활주로 반경 10마일 이내에 들어서면 공군이 관제권을 넘겨받습니다. 군 공항이다 보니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원화되어 있는데 이런 데서 엇박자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 조종사들의 그 의견을 들어보면 군으로 일원화되든지 민간으로 일원화되든지 이렇게 되는 것이 바람직한 거 아닌가, 그런 의견들이 있습니다.
하루 평균 민항기 300여 편, 여기에 수십 대의 군용기. 민간항공사의 서비스 측면으로도 군사작전 수행 측면에서도 김해공항은 낙제점을 면하기 어렵습니다. MBC 뉴스 조재영입니다.